아, 이거 아니야?
다 잡아 그냥.
이거 아니었어?
찾았다! 저기 있다!
<laughs> 저기다! 수환이!
죽여! 주방! 주방! 아!
와, 씨발, 못 이겨, 이거!
뭐야 이게?
이거 어떻게 이겨, 씨발, 이걸!
덮밥. 덮밥.
아, 야, 씨발, 진짜 작가할 거 이거 못 이겨, 이거!
일본전 수환이 왈. 내가 1대5 클러치 할게.
아, 한 명 잡았어. 야, 저 상황에서 한 명 잡으면 대단한 거야!
뭐 클레이모어로
아니, 씨발, 이거 어떻게 이겨!
행님 저 보조 시작 들고 갔는데
자카이 개새끼.
수환이 진짜 클모 3개 박혀있다. 조심해라.
아, 씨발, 카베이라 할걸, 차라리. 아.
클모로 열을 만들고 있노? 진짜 연막 있는 사람 없음? 아, 나 밖에 없었구나. 향 피워주라 했는데. 스모크님 2층 주방 가 1층 주방 가서 향 좀 피워줘요.
아, 맞아.
어딨어?
여기 빨리 스모크 나와서 여기
야, 잠수환 진짜 어딨어?
아, 스모크 이거 좋아요.
이거 제사 좀 지내줘.
이거 다 죽여줘.
스모크 죽이지 마봐. 스모크 와서 제사 좀 지내줘. 스모크 일로 와봐. 스모크 어딨어?
야, 나 클레이모 밟았어. 살려줘.
스모크 어딨어?
어디 계신 거야?
어디? 아, 빨리!
여기 주방, 주방.
야, 일로 와. 닭 일로 와.
아이, 개새끼야! 넌 SB에서 100이야, 씨발이야!
어디 오라고.
우리 수환이 제사 지내야 돼.
그 밑에 비지 시체에다가 스모크 던져서 향 피워요.
아, 진짜.
수환이.
그의 죽음을 기리합시다.
야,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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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따라라.
마.
아!
야, 스모커 클러치 한다.
아, 아우쇼비츠다.
스모커 클러치 한다. 야, 잠수함도 못할 그 1대5 클러치를 스모크 혼자 했다.
와, 와우.
와,
1대4 클러치.
와, 오셨다.
야, 수환이가 1대4, <laughs> 수환이도 못한 클러치를 스모크가 연기로 다 죽였다.
머리 아파. 야, 주방 1대1 들어와.
수환이의 수준이 이 정도밖에 안 된다.
야, 1대1 들어와. 이번에 1대1이다.
1대1 이죠.
아, 그러면 우리 예비에서 수환이 찾기 할래? <laughs> 다 똑같은 예비하고 수환이 찾기? 잘못 죽이면 우리가 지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 예비해.
헐.
다 예비하고 잘못 죽이면 우리가 지는 거다. <laughs> 그러니까
야, 찍기 없어.
뭉쳐댕기자.
야, 찍는 거 없다.
찍기 없어.
응.
어.
우리
찍기가 뭐야?
카메라 찍는 거.
자칼로 찍는 거예요. 아, 카메라.
아, 사진.
그러니까 이렇게.
아.
그러니까 처음에 모여서 섞고 수환이 찍자.
야, 우리, 어디야지? 모닥불로 다 스폰해, 모닥불. 모닥불로.
모닥불.
모닥불, 오케이. 모닥불로 나와라.
야,
모닥불로 나와라.
야, 야바이야, 야바이.
야바이야, 야바이.
야바이 하겠어.
야바이야. 일렬로 서서 심리전 하는 거야.
그렇지.
오케이.
잠수하는 무슨 짓을 하고 있을까 맞추는 거야?
그러니까 서로 힌트를 내자, 힌트를.
모닥불 쪽으로 뛰어가면 돼.
그러니까 우리가 잘못 고르잖아. 그럼 우리 팀 한 명 죽일게. 오케이?
잘못 고른 놈을 죽이자.
그러니까 잘못 고른 놈 죽일게, 우리가.
모닥불에서.
모닥불로 뛰어.
모닥불로 뛰어와. 일렬로 서서 우리가 찍었는데 잘못 잡잖아. 수환이 아니잖아. 그럼 우리 자살할게. <laughs> 잡을게, 그 새끼.
자, 날마다 날마다 오는 게 아니에요.
야바이, 야바이.
<laughs>
애들 어딨어?
안 오인데? 느낌이 안 좋다.
어, 맞다. <laughs> 늦게 우리 이러다 뒤통수 맞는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어요.
<laughs> 어, 저기 있나? 저기 있다.
아, 모닥불에 대기하고 있었네. 안 오고.
아, 그럼 모닥불에서 둘러싸고 마피아 게임 합시다. <laughs> 마피아 게임. 마피아 게임이야, 마피아 게임. <laughs>
누가 잠수하니까.
자, 자, 그러면 질문 하나 넣을게요. 혹시 움직이지 않는 사람이 잠수함입니까? <laughs>
야, 누가 맞췄어, 나. 나 피 깎였어.
누구야?
저 한 명 고르고 죽어도 됩니까?
<laughs> 오케이, 오케이, 인정.
느낌이 왔습니다.
고고고고고고고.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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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느낌 왔어?
잘 가라.
느낌 왔어?
죽여! 바로 달렸어 미친.
아,
어떻게 알았지? 어떻게 알았지?
아니, 다 뭘 하고 있는데 혼자서 아무것도 안 하고 있대. 그러다가 갑자기 안 움직입니까?
거기서
이러니까 지 혼자 갑자기 한 명.
아니, 야, 씨발, 어떻게 거기서 죽인 애가 딱 잠수한 거야?
범인이다!
아,
아니, 어디서 그렇게 딱 죽인 애가 잠수하냐, 씨.
아.
역시 팀원은 팀장을 알아보는 그런 <laughs> 통하는 게 있군요.